아씨. 아, 잘 되면 얼마나 좋을까. 잠깐만, 일단 오 강을. 이거면 이제 공격 몇이야? 어, 민첩이 다 떨어지네. 와, 정령 추가 피해. 와, 씨. 공격력 바로 이게 돼야 되는데. 육이 되는 거 아닐까? 제발 잘 돼야 되는데. 소리가 크게 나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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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아우, 옌병. 아씨, 육이 됐어. 아, 육이 됐어, 씨. 아씨. 안 돼. 비싼 건데. 아씨. 일단 이건 해야지. 제발. 다시. 제발. 제발. 칠 이상. 팔 되면 대박. 뿅! 아, 이 미친 새끼. 아, 씨발. 어, 왜 이래, 이거. 제발. 이번엔 되겠지? 와! 또라이, 개새끼, 이거. 와, 씨. 야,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아, 진짜, 족같네, 씨. 아, 열받아.
난폭돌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제발. 제발, 아, 씨.
서든 중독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차고 있어서 그래? 해제. 와, 근데 졸라 이쁘다, 이거, 티랄. 그지? 와, 진짜 이쁘다. 와, 이거 됐으면 좋겠다. 간메이님 고맙습니다. 제발. 제발, 칠. 칠 이상. 칠, 팔. 칠! 와, 칠! 그렇지. 됐다. 일단 칠 됐다. 나 이거 쓰려고 만들지. 난 이거, 이거 쓰고 싶어. 칠이 됐는데. 와, 제발. 여기서 이거, 아, 안 되는데. 제발, 와, 씨.
자, 그림판. 제발. 팔이나 플러스 십. 티랄. 네, 안녕하세요. 잠깐만, 이거를 재물을 하나 써줘야 되나?
하윤엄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재물을 하나? 칠 일단 됐고, 재물은 너로 가자. 얘 재물 하나 쓰자. 아, 얘가 구가 돼버렸네. 하나 갔어. 됐어. 됐어. 왔어. 제발, 제발 아무만 도와주세요. 아, 제발 가.
가져가지 마! 가져가지 마! 씨. 제발 눌렀어. 아, 씨발, 가져가지 마! 가져가면 안 돼! 제발! 가져가지 마, 제발. 제발, 아, 제발, 신이시여. 신이시여, 제발, 제 티라를 가져가지 마. 쓰리, 투, 가져가면 안 되는데. 파란 줄! 그렇지! 파란 줄, 파란 줄! 있어, 있어, 파란 줄! 파란 줄! 아, 파란 줄! 파란 줄! 어, 내가 그냥 십으로 대주세요. 십, 십. 파란 줄! 제발. 그렇지! 반짝반짝! 반짝반짝 빛난다! 그냥 십 대라. 한 번에 십. 십, 십, 제발. 십. 뭐 뒤에 영자가 많이 붙어있으면 많이 올라간 거야. 제발 하늘이시여. 저에게 꿈과 희망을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개같이 하겠습니다. 아, 씨발, 육십삼이다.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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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강인가봐. 아, 팔이다. 무기랑 비교, 잠깐 비교, 비교 타임. 육백구십이, 공격력 십육, 삼.
공격력 이십. 아, 너무 차이 난다. 상대가 안 되네. 아, 너무 멋있는데 이거. 아, 어떡하지? 저기 한번 잠깐만, 몹 한번 좀만 잡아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이거. 타케시 요새 거기 좀 가봐. 그래도 십오, 아, 그래도 안 되겠구나. 하, 아, 가지 마라 진짜. 십만 돼도 열심히 할게요. 저 괜찮아요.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뭐 한 번만 안 됩니까? 미스 재시작 한번 해주고. 제발. 아니야. 될 놈은 되는 거야. 무슨 재물이야. 씨. 저번에도 뭐 이렇게 하다 그냥 됐잖아. 제발 구만 뜨지 마라 제발. 아니 일단 떠야 구 괜찮아요. 구도 괜찮아요. 구도 괜찮아요. 구도 괜찮아. 그냥 떠주기만 하세요. 파란불이 좋아야 돼. 아니야.
아, 터질 것 같아. 아, 씨. 눌렀어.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씨. 제발. 제발. 간다. 간다. 무슨 공지가 떠, 임마. 십이가 돼야지 공지가 뜨는데 무슨 소리야, 저거는. 저거 무슨 개소리야, 씨. 하, 쓰리, 투, 원. 눌렀어. 이제 팔, 이거, 이거. 세로. 제발. 파란 줄! 파란 줄! 아, 씨발! 파란 줄! 아, 파란 줄! 파란 줄! 파란 줄! 파란 줄! 파란 줄! 아, 씨야! 신이 도우사! 어, 일단 탔어! 어, 파란 줄! 아니야, 아니야. 구 아니야. 저형 뭐 저주 퍼분이야? 야, 여기서 또 만약에 혹시라도 십에 성공하면 진짜 또 대박 치는 거 아니야, 나. 비식.
강한데? 빛이 예사 빛이 아닌데? 제발. 십, 그냥 한 번에 십이 되라. 십. 구가 되면 안 돼. 십, 십이 돼야 돼. 빛이 존나 세. 그치? 오로라가 세. 어, 세요. 허허. 사랑합니다, 미스터 블루. 에오스레드 화이팅! 제발.
어? 야, 이게 왜? 잠깐만, 이 뾰족한 게 왜? 왜 하나만 뒤에 와 있어? 원래 같이 있어야 되는데? 맞잖아! 아니, 원래 야, 육, 육 이렇게 되면 원래 같이 있어! 이게 따로 있는데?
십칠? 십칠이야! 십칠! 아, 아, 구야. 아, 씨. 야, 근데 구 강 되는데 이게 십칠이 올라? 공격력이? 야, 이거 뭐야? 일 강이 올라갔는데 왜 십칠이 올라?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빠따 존나 세지나봐. 십육에 오십삼. 오십삼? 잠깐만. 그냥 그것만 보면은 잠깐만 계산해볼게요. 십육에 오십삼. 악마 때릴 때는 육십팔. 정령 십이니까 육십삼. 그래서 얘는 몇이야? 십삼에 육십삼. 구 강짜리가 지금 데미지만 보면 이거랑 비슷하네. 야, 잠깐만 이거. 여기를 가보자 한번. 자, 여기 한번 가볼게요. 파키스 한번. 입구 앞에 한번 볼게. 와, 이, 야, 이렇게 세? 존나 세네. 하, 와, 이거 십 강만 되면 죽이네. 올라가는 단위가 다르네, 여기는. 한번 써볼게. 사무라이 어서오세요. 잘 잡아. 구 강짜리인데 잘 잡아. 뭐 존나 잘 잡아. 구 강인데. 이거 써볼까? 이거지, 이거 큰 거. 비슷하다. 그지? 벌써 비슷하다. 빠른 것도 아니고 비슷해. 그지? 와, 이게, 와. 그래? 아, 씨. 아, 어떡하지? 아, 씨. 아, 너무 이쁘다. 활이 너무 이쁘네요. 활 진짜 이쁘네요, 활이. 아. 와, 진짜 이쁘다, 활. 와. 이거 봐, 와, 티라 진짜 이쁘네. 아, 이거 저대이에요. 아, 저대이 안 해. 어차피 팔에서 날아가나 구에서 성공해갖고 십 대나 똑같아. 저대이는 안 해요, 저.
아, 정원이 형 냅둬. 어제 자기 거 날라가갖고 지금 저주 붙는 거야. 냅둬. 다시 리스 한번. 아, 진짜. 아, 제발. 아, 진짜! 진짜 한 번만 해라. 뭐야? 사무라이 뭐야? 오사, 뭐야? 어? 뭐야? 어? 어, 우리 사무라이님! 오사삼이 일! 우와!
에스이엠유알에스 님 삼백 개 대장 감사합니다.
십이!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사무라이 형님의 기운을 받아서.
십일 강 가자.
갑니다. 가야지. 아, 너무 떨린다. 한 번만 더 리스할게요. 와, 미치겠다. 아, 제발. 아, 제발. 그냥 십일도 안 바래요. 그냥 안 날아가고 그냥 딱 붙으면 십이야. 십만 돼도 괜찮을 것 같아.
눌렀어. 날라갔겠지? 아, 이게 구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건데 날라갔겠지? 갔을 것 같아. 자, 간다. 쓰리, 투.
와이엔 파커님 백 개 대장 감사합니다. 금.
아, 우리 파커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활을 차고 있다고요? 야, 또 탔어! 아, 씨발! 야, 또 탔어! 또 사고 쳤어! 와, 대박! 또 사고 쳤어, 씨발! 우와! 일단 무조건 십이야. 십 대도 쓰겠습니다. 십 대도 쓰겠습니다. 무조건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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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오스 마세! 에오스 마세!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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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이거 지우고, 잠깐, 잠깐. 어, 손이 다 떨리네. 어머, 어머, 손이 다 떨린다. 잠깐, 여기서 이제 바랄 수 있는 게, 잠깐만, 이게 손이 다 떨리는데, 잠깐만. 플러스 십이도 나올 수 있단 말이지. 십이도 나올 수 있어. 십이도 나왔습니다. 십, 십, 십도 괜찮고, 십이 어디야? 십이 어디야? 십이 어디야? 십, 십도 괜찮지. 아, 진짜 나는, 난 진짜 되는 새끼인가 봐.
이미르아 연지님 백십이 개 대장 감사합니다.
아, 우리 하연진님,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진님 고맙습니다. 아, 진짜. 아, 십도 고마운데, 아, 사람 욕심이라는 게 십일 되면, 아, 씨발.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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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십칠 올랐는데 왜 십사야? 아, 십 되면은 십사인가 봐. 십 되면, 아, 십사, 오십일. 와, 씨. 아, 십이 어디야? 십이 어디야, 십이.